잽잽 1, 2. 하나, 둘. 자세가 많이 좋아졌어요. 집 간다고 하시던 게 엊그제 같은데 기억나시죠? 좋아요. 잽잽 one 훅. 좋아요. 여기까지 힘있게 와야죠. 그쵸? 허리로. 그쵸? 훅, 훅. 잽잽 one 훅, 훅. 그쵸? 오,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요. 왜요? 네, 계속 해야죠. 어퍼, 어퍼로 해볼게요. 오, 오. 오, 많이 엄청 좋아졌네요. 근데 지금 중심이 좀 이렇게 뒤로 가죠. 왼손 했을 때. 딱 그대로 있어야 돼요. 그것만 신경 써서 해볼게요. 자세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대로. 그쵸? 허리는 돌리되 뒤로 가면 안 돼요. 지금도 뒤로 갔죠. 이렇게. 치고 안정적이어야 돼요. 다시. 그쵸? 넘어가죠. 이쪽으로. 그러면 안 돼. 딱 정면에. 천천히 오른손 어퍼컷하고 멈춰볼게요. 멈춰보세요. 그대로 돌아보세요. 얘는 그대로. 그쵸? 이렇게 되면 안정적이죠. 네, 다시. 그쵸? 근데 여기서 어퍼컷 치고 그대로 딱 돌아오면서. 지금은 중심 안 넘어가려고 허리를 조금 돌렸잖아요. 예, 좀만 더. 그쵸? 다시. 그쵸? 다시. 다시. 이게 여기서 돌고 위로 이렇게 뻗어지는 게 아니고 도는 힘으로 치는 거예요. 알았죠? 그쵸? 돌면서 지금처럼. 위로 가는 건 아니에요. 그냥 도는 거예요. 그쵸? 그냥 도는 거예요. 그쵸? 돌아서, 그쵸? 예, 쉬었다가 다시 해볼게요.